안녕하세요. 나눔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안동시 예안면에 소재한 어, 즉시 건축 가능한 나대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목은 음, 대지면서 어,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용, 그, 건폐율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나오는 곳입니다. 우리 대지 안에 음, 감나무가, 멋진 감나무가 한 그루 이렇게 서 있습니다. 한여름에 뭐 이렇게 어, 더울 때는 평상 하나 펴놓고 이렇게 그, 더위를 피할 수 있을 만큼 좀 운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마을하고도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 우리 매물 앞으로는 맑은 겨울물도 흐르는 곳입니다. 동네에서 간섭하지 않는 그런 위치에 있는 오늘 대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매물은 어, 요 앞에 보고 계시는 음, 요 매물입니다. 어, 저기 보시면은 이제 이 진입해 왔던 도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을을 거쳐서 이렇게 이제 들어왔고요. 그리고 어, 우리 이 대지, 지목이 대지입니다. 즉시 건축 가능한 대지고, 우리 그 토지 앞으로 길이 있고요. 그 길 앞으로 이렇게 이제 맑은 이제 개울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저 밑에는 뭐 버들치도 보이고 그러는데, 이 맑은 개울물이 이제 우리 토지 앞으로 흐르고 있고, 그리고 이제 뒤로는 이제 산입니다. 뭐 산 요렇게 해서 요 산과 산 사이에 조금 이렇게 이제 위치하고 있는데요. 우리 토지는 어, 주인께서 유월 삼십일 날 그 청약을 신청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유월 삼십일 그 저기 청약 비용까지도 다 이제 지불을 하셨고, 그래서 유월 삼십일 이후에는 정확한 경계가 이렇게 이제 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경계선이 다 꽂힐 텐데요. 대략 현재 이제 그 경계는 여기 보이시는 지금, 음, 여기는 지금 그 농, 그 농사를 지었습니다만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요. 뭐 대략 저쪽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 정자나무는 들어갑니다. 정자나무는 우리 토지 안에 들어갑니다. 그 옛날 그 집이 있었던 대지입니다. 저 보시면은 옛날 그 담벼락도 보입니다. 지금은 어 일부 이제 담벼락이 남아 있는데 요 이제 정자나무가 이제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 요렇게 해서 저 또 보면은 음 저 앞에 나무를 심어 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저기가 이제 그 저쪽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경계는 형성됩니다. 아마 그 저쪽은 좀 측량을 정확하게 하다 보면은 저기 저쪽이 좀 더 침범할 수도 있어 가지고 저 나무 나무 쪽으로 좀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 유월 삼십일 날 어 경계 측량을 하게 되면은 조금 그 정확하게 저쪽도 경계 표시가 이렇게 날 겁니다. 음 그래서 조금 저 이제 옆에 그 나무를 심은 저 분께서 만약에 경계를 침범했다 그러면은 나무를 좀 뽑아 가지고 다른 쪽으로 옮겨 주시기로 그렇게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어, 향은요, 어, 지금 이 정면으로 바라보는 게 이제 북쪽이고 이 반대편 남쪽입니다. 그래서 남향 집이 나옵니다. 요렇게 해서 보시면 어, 요쪽은 이제 폭이 충분하고요. 뭐 폭 충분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쪽도 폭은 한 십 미터 이상 이렇고 충분, 폭이 충분하고 어, 그렇습니다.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도로보다 뭐 도로하고 이렇게 이제 평평하게 되기 때문에 따로 음, 성토 작업이라든지 뭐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이 평평, 토지가 도로하고 평평하기 때문에 뭐 토목공사 없이 바로 농사, 그 저기 집을 짓거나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참 저 나무가, 저 나무 종류가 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 나무 이름을 종류를 모르겠는데 참 이 정자나무가 딱 그 토지 안에 있어 가지고 어, 정말 땅이 더 이뻐 보입니다. 뭐 옛날에 쓰던 조그마한 그 농기에 놔두던 창고가 좀 하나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요렇게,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아담한 음, 평수의 토지입니다. 이백팔십칠 평 정도 됩니다.
마을하고 이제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독립된 이제 생활이 보장되고, 드론으로 이제 확인하셨지만 위, 위로는 집이 없습니다. 집이 없고 뭐 우사라든지 혐오시설 없습니다. 그래서 조용하게 그 단독적인 생활이 보장이 되고, 뭐 전기는 뭐 지나가고 있으니까 바로 뭐 인입 신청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조금 이제 앞에 산이 높은 듯 하지만은 뭐 하루 종일 뭐 볕은 아침에 조금 뭐 그 가릴 수는 있습니다만은, 어, 남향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볕은 잘 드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음, 이제 대지니까 좋은 점은 이제 농지취득자격 증명 신청 이런 걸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말씀드리는데 농지취득자격 증명에 대해서 신청하는 데 대해서 많은 분들이 부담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음, 만약에 어떤 뭐 그, 그런 부분은 직접 인터넷에 신청하셔도 되고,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위임 받아가지고 해드리는데, 이제 다만 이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은 뭐 거주지, 그러니까 뭐 꼭 그 상관없이 서울에 계신 분도 어, 경북 안동 땅에다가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은 신청해서 받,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농지법이 이제 강화된 게 이제 농지를 이제 그 이렇게 취득을 하시면은 조금 이제 농사 짓는 거 여부에 대해서 조금 감독이 좀 강화가 된다라는 거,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대도시 토지들은 농지 뭐 이런 그 취득하시다 보면 대도시 주변에서는 많이 까다롭게 볼 겁니다. 어, 이게 이제 뭐 투기 엘에이치 사태, 그 투기, 어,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좀 손을 보게 된 법인데, 농지법이 개정이 됐는데, 음, 여기 이제 시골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까다롭게 농지 취득자격 증명이, 어, 까다롭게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겁니다. 대도시 주변은 까다롭게 볼 겁니다. 그리고 다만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어, 농지를 취득했을 때는 좀 농사는, 어, 지으셔야 되고, 만약에, 어, 농사를, 어, 바로 이제 다 그 일 년생 작물을 못 짓는 경우에는 뭐 다년생 뭐 도라지라든지 뭐 요런 작약이라든지 다년생 식물을, 어, 심어 놓으신다든지, 아니면은 유실수, 뭐 흔히 이야기하는 호두나무라든지 이런 걸로 해가지고, 어, 좀 심어 놓으셔야 됩니다. 막 그리고 원칙은 농지니까 농사 짓는 게 원칙이지만은 뭐 사람 일이 다 그렇게, 어, 일단은 땅값은 해마다 오르고, 그래서 미리 이제 대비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하시는 건데, 그런 사람 사는 일, 사람 사는 사회 속에서 그런 어떤 조그마한, 어, 편법은 이렇게 발휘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는 이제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농지취득자격증명 발급이 필요가 없습니다. 뭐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어, 안동시 예안면에 소재한 오늘 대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한번 잘 검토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